직장인, 대학생들이 사용하기 좋은 노트북 추천 제품 5가지를 소개합니다. 아직도 호구같이 정가 주고 사지 마세요. 20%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첫 번째로 베이직스 2023 베이직북 S 10.1 셀러론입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 제품의 사용 후기 중에서도 특히 윈도우 포함에 대한 긍정적인 언급입니다. 사용자는 이 가격대에서 윈도우가 포함된 노트북을 찾는 것이 어려웠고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휴대성이 좋고 태블릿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충전이나 사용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다만 배터리 수명은 오래가지 않는 편이라고 언급되었으며 작은 사이즈로 인해 키보드도 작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LG 울트라 PC 15U566세대입니다. 학습용으로 구매한 이 사용자는 외관과 내부 모두 깨끗하고 만족스러워합니다. 특히 흰색 제품이 깔끔한 외관을 가졌다고 언급했습니다. 스크린에 문제가 없고 사운드 및 카메라도 문제없이 정상 작동한다고 합니다. 다만 전원을 연결하여 충전할 때 발열이 심하다는 점과 배터리의 소모가 빠르다는 것에 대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특히 배터리 수명이 짧다는 점은 미리 인지해야 할 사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용 경험에 대해 만족스러운 가격에 구매했다는 느낌을 전하며 만약 추가적인 문제가 발생한다면 판매자에게 연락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HP 250 G5 6세대 i5 87M 256G SSD 15.6 화면입니다. 사용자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구입한 노트북을 잘 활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20만원 미만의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의 노트북을 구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 매우 만족해합니다. 사무용으로 사용하면서도 어떠한 문제도 발생하지 않았으며 선물로 받은 노트북 가방, 마우스, 마우스패드에 대해서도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판매자가 AS 기간을 1년부터 2년까지로 제공하고 있으며 노트북 배터리까지 새 것으로 교체해준다는 점에서 신뢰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새 제품과 거의 차이 없는 상태로 제공되어서 딸에게 선물하는 것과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 사용자 본인도 만족하며 노트북의 성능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네 번째로 에이수스 Vivobook Go 15입니다. 사용자의 경험에 따르면 ASUS Vivobook Go 15는 윈도우를 별도로 설치해야 했으며 이는 쉽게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프로세서 성능은 기대에 못 미친다고 평가되며 특히 CPU 및 GPU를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반면에 디스플레이는 색상 정확도와 대비가 우수하나 최대 밝기가 낮아 밝은 장소에서의 사용을 권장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양한 I/O 포트와 고속 충전 기능, 가벼운 휴대성 등이 장점을 소개했으나 지문인식 센서와 360도 힌지의 성능에는 제약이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전반적으로 ASUS Vivobook Go 15는 가성비 좋은 사무용 노트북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레노버 2022 아이디어패드 슬림 1입니다. 이 가성비 노트북은 일상적인 사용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며 경제적인 가격으로 제공되어 예산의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이 뛰어나서 이동 중에도 편리합니다. 그러나 고성능 그래픽이나 게임에는 부적합하며 화면 해상도가 높지 않은 것이 아쉬운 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중상위 수준의 성능은 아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하여 사용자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